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sson 47. 목표. 목표. 이멘자, 반드내 목표는 한국어로 편지를 쓰는 거야. 나 이멘자 가로 사고, 코리아로 일하베. 이루다. 이루다. 카운트에 디십명어 로디. 드디어 내 꿈을 이뤘어. nga im mak ko naw song naw account the phor lai bi chweson chweson akong song atat nai song nan chweson ne dah asseunika hoe opsa nga garo akong song cho sa lai lo naw tha ma ya bu sang hwan sang hwan la tru ae chin ni let shi a ni tha sang hwan geum geom geom shim gak haejigo inneun geot gatseumnida let tru ae chin ni ga taphie phie pye lani bi ne du re khamyak jukon jukon loe chae ae chin ni ttam ma chae a ni tha 저 선수는 신체적인 조건이 정말 좋죠. 호기사도 마가 로고가야 반 뜸하지 않니 다가 되게고 가나하 가난하다. 가난하다. 승예디 그때는 너무 가난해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살았어. 이런가요? 또 아승예로로 터민다면 남매매 니게야래 뛰어나다, 뛰어나다. 딸론 투준디 우리 과장님은 기운력이 진짜 뛰어나신 것 같아. 마루타나 무가로 한 마리를 따들로배 능력. 능력. 량라젠 존잼무 예체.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의다리의능란젠마로깬단 시바레신. 긍정적. 긍정적 까인 긍정적인 사람들 옆에 있으면 기분이 좋아. 감연인자들의 비맛이 메인 섹션 달리 태도. 태도. 뭐지? 더보라 학살들이든든한태도로스어브뜻히시작했어요.장달르이가땅을내놔댔던번에싸나타나라이베.알아서이세လုံး가로디니디카접만메오하라세လုံး메ဖြစ်바래.디세လုံးကို어통뛰ပြီးတော့ဘလိုမျိုးအစစ်ပုံစံရေးထားမဲ့ဆိုရင်목표를이루지못하면사람들이실패했다고생각한다.이만저반난고어카운트에못놓나이려루로디가자숑도아디고쫓아튕자이.하지만최선을다했으면그것은 쇼패가아니다.도도어때난좀조사라이바가토오야마무.짜숑진못비.산화니나,조고니안조아도괜찮다.래닻의아체니도뭐혹.담멋챰아니타,못가몬더래아심비이.가나네도괜찮다.스이에더래아심비이.투요난능력이없어도괜찮다.투존디의예체는싫이더래아심비이.항상그저저격의태도를가지면성공할수있을것이다. 아까운 여자들이 다 무제고, 예발살 달래아암기라이서 실행이 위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목표로 이루지 못하면 사람들은 실패했다고 생각한다.하지만 최선을 다했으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상황이나 조건이 안 좋아도 괜찮다.가난해도 괜찮다.뛰어난 능력이 없어도 괜찮다.항상 그저적인 태도를 가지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알아서 인디니가 러드 바 오늘은 여기까지니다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